네, 오늘 이곳 로저스 센터에서는 블루제이스와 보스턴 레드삭스의 경기가 있을 예정인데요. 문서준 선수의 중대 발표도 있을 예정입니다. 문서준 선수가 블루제이스와 계약을 체결한다는 소식인데요. 인터뷰 함께 보러 가시죠.
선수로서 그냥 어떤 선수 최고의 구단 베스트 팀. 안녕하세요. 또 이번에 토론토 블루제이스에 입단하게 된 장충고등학교 투수 문서준이라고 합니다.
KBO 대신에 메이저리그를 선택하시게 된 계기를,
항상 꿈꿔왔던 무대이고 최고의 무대에서 빨리 뛰고 싶다는 생각이 커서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중에서도 토론토 블루제이스였던 이유가 있다면
최고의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분이 혹시 어떠신지?
항상 제가 꿈꾸던 순간이었는데 정말 기쁩니다.
되는 메이저리그에 입단을 하시기 위해 따로 막 영어 공부를 하시는 비법 같은 게 있으실까요?
지금 또 구단에서 또 선생님 붙여주셔서 밤마다 화상으로 연습하고 있는데 또 빨리 부딪혀서 선수들하고 대화하고 하다 보면 금방 늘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원래 영어를 조금 좋아하셨나요?
그 야구부 중에는 제일 잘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laughs> 한국과 캐나다에 계신 팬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마운드에 올라오면 언제든지 믿어줄 만한 선수로 기억되고 싶고 열심히 해서 하루빨리 메이저리그에서 이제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잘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